안녕하세요. 옥이네다육이입니다. 네, 오늘은 베란다에 예뻐 보이는 아이들 몇 개를 데리고 와서 어, 구경시켜 드릴까 합니다. 네, 예쁘게 봐주세요. 어, 먼저요, 어, 요 아이 창, 창입니다. 헬리오스. 요 아이가 어, 조금 어, 몸값이 비싼 아이인 것 같아요. 헬리오스. 아주 어릴 때 어, 데리고 왔는데 작년 여름 어, 조금 안 좋다가 가을부터 어, 폭풍 성장을 해서 요렇게 조금 어, 갖춰진 아이예요. 헬리오스. 이 손톱이 아주 이 다른 창하고는 조금 다르게 어, 조금 멋있는 것 같아요. 예, 이제 요 아이는 어, 어린 것 데리고 와서 이제 제대로 어, 클 것 같아요. 조금 어린 아이를 데리고, 창은 좀 어린 아이 데리고 오면은 어, 조금 음, 신경 써서 좀 잘 키워줘야 어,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좀 초보분들이 창을 키우고 싶을 때는 어, 조금 돈을 조금 더 주더라도 조금 사이즈 있는 애들을 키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네, 헬리오스. 그리고 요 아이 아이보리거든요. 아이보리인데 어, 요 아이는 진짜 잘 안 크는 것 같아요. 어, 요 보석 화분에 심겨진 아이인데, 그래서 음, 요 아이 어, 심은 지가 한 이 년 됐는데 어, 올 봄에 영양제를 좀 줬거든요. 여기 한 알 줬는데도 잘 안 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올 가을에 어, 상토, 배양토를 조금 더 넣어서 어, 그렇게 해서 다시 한 심어 볼까 합니다. 어, 아이보리는 진짜 잘 안 크는 것 같아요. 예, 가을에 배양토를 조금 더 넣어서 어, 분갈이 해줄 예정입니다. 아이보리 요 아이는 키워놓으면 어, 색상이 아주 예쁜데 이 아이가 지금 푸르딩딩해요.
더 예쁘게 잘 키워서 보여드릴게요. 보석 화분의 아이보리. 그리고 요 아이 좀 보세요. 꽃대가 올라왔는데 어, 요 아이 이름이 미니마거든요. 미니마인데 어, 여기 요쪽 부분에 요 잎장이 어, 서너 장이 말라 있더라고요. 어, 이상하다, 또 탈이 났나 싶어서 어, 말란, 마른 잎장을 떼줬거든요. 떼줬더니 지금 보이실란가 모르는데 저기 아가들이, 자구들이 두 개가 보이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이 엄마 잎장들이 아가들, 제 생각이에요. <laughs> 아가들 햇빛 좀 보여주기 위해서 어, 엄마 잎장들이 그렇게 말라서 떨어졌는가 보다 이렇게 생각되더라고요. 아, 제 생각인가요? 참 다육이는 참 오묘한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니까 저 자구가 두 개가 올라와요. 그리고 꽃대를 요렇게 예쁘게 요렇게 물고 있어요. 그래서 꽃대도 물고 자구들도 키우려 그러면은 좀 힘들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어 이렇게 어, 엄마 어 모습은 조금 볼품이 없어지는 것 같죠. 요 아이가 예뻤는데 나름 조금 작아도 묵는 아이거든요. 그래서 힘들어하지 싶어서 요 꽃대를 계속 보고 싶지만은 조금 더 나온 후에 오래 두지 않고 잘라 주어야 될 것 같아요. 자구도 키워야 되고 힘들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아이를 또 구경시키려고 데리고 왔어요. 데리고 왔고, 어, 요 아이는 제가 제일 아끼는 아이라고 제가 전에 한번 소개해 드렸죠. 어, 시트리나, 시트리나 머리수가 많죠. 이 머리수가 많은 이유가 원래 철화였어요. 시트리나 철화였는데 어, 각각 각 얼굴로 분지가 되어버린 거예요. 목대 철화, 철화에서 풀린 이 줄기가 보이시죠? 아주 오래된 아이예요. 요 아이가 어, 작년 가을부터 겨울까지 굉장히 색감이 예쁘게 물들었었는데 올 봄부터 이제 푸릇푸릇해졌죠.
시트리나 분지된 얼굴, 철화에서 철화가 풀린 아이. 예. 어, 그래도 건강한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요 아이는 홍포도예요. 요 아이는 지금 별로 안 짱짱하고 그렇긴 한데, 제가 왜 데리고 왔나 하면은 어, 농장에 농원에 가서 요 아이를 봤을 때 그 포트에 꽉 끼어 있었어요. 꽉 끼어 있고 어, 거기서 봤을 때 어, 좀 중품인 줄 알았어요. 어, 크기가 지금 그렇게 보이죠? 중품인 줄 알았는데 어, 그래서 가격을 물어보니까 오천 원이라고 들었다고요. 그래서 어, 굉장히 오천 원이면 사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아, 괜찮겠다 싶어서 요 아이를 어, 데리고 왔어요. 그런데 제가 항상 다육이를 구매할 때는 그 이 줄기를 갖다가 확인하거든요. 근데 포트에 완전 꽉 낑겨 있어서 어, 줄기를 확인을 할 수 없는 거예요. 어, 그래서 일단은 데리고 왔어요. 데리고 와서 이제 화분 그걸 털어서 보니까 아, 이 아이가 어, 어떠냐 하면은 너무 속성으로 빨리 급성장 시킨 아이 있죠. 어, 그렇더라고요. 줄기가 완전 푸르딩딩하고 어, 그리고 이 잎장들이 어, 만지면은 툭툭 예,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있죠. 어, 그래서 너무 속성으로 음, 비료 같은 걸 너무 많이 주어서 속성으로 크게 키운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내가 또 어, 잘못 샀나 싶었거든요. 그래도 어쨌거나 데리고 온 아이라서 어, 요렇게 어, 화분에 심어줬는데, 아, 심어줄 때 이제 이 건드리면 툭툭 떨어질 것 같으니까 요 아이를 심을 때 어, 어떻게 했나 하면은 어, 심고 나서 보통 요, 요즘같이 건조한 날에는 어, 한 오 일이나 뭐 일주일, 늦어도 일주일까지는 물 안 줬다가 물 주면 되잖아, 그죠? 그런데 요 아이는 어, 일주일 이상 더 놔뒀어요.
왜냐하면은 너무 이, 어, 물을 많이 주고 속성으로 키운 아이라, 어, 그리고 또 이 잎장들이 건드리면 톡 전부 후두둑 떨어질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, 어, 이 아이는 심어주고 한 십 일 넘게 있었는 것 같아요. 십 일 넘게, 어, 그러니까 요 잎장들이 이제, 어, 완전 좀 말랑해질 때 그때 물 줬어요. 보통 저는, 어, 저쪽에 이 아이들 뿌리를 뭐 안 건드리고 이럴 때는 오래 있어봤자 한 오 일 있다가 주고 이랬거든요. 요 아이는 십 일 넘게 놔뒀어요. 그리고 이제 조금 안쪽으로, 어, 몰리, 몰린다 싶을 때, 안으로 오므리진다 싶을 때 그때 물 한번 줬거든요. 어, 그랬더니 잎장들이 이래 막 후두둑 떨어질 것 같, 같고 그렇진 않아요. 그래, 그래서 생각했는데, 어, 저는 좀 짱짱하고 이런 아이들 위주로 많이 사잖아요. 근데 이렇게, 이렇게 속성으로, 어, 이렇게 키운 아이들 구입, 구입해 갖고, 어, 나름 좀 이렇게 크게 키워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어, 이, 이렇게 저 속성으로 이렇게 큼직한 거는 잘 안 사는데 요번에 처음 사, 사서 키워보니까, 아, 요렇게 뭐 좀 큰 아이들도 사, 사서 요렇게 짱짱하게 다시 또, 어, 어, 굶겨서 요렇게 키우가, 이, 어, 크게 키우면은 멋있겠다 하는 생각도 드네요. <laughs> 네, 그런 생각이 또 들기도 했답니다. 홍포도 요렇게 이제, 어, 짱짱하게 굳히면은, 어, 나름 괜찮을 것 같아요. 사이즈가 좀 크니까. 요게, 어, 싸게 구입해서 요렇게 또, 어, 키워 보려고, 어, 요렇게 심어 봤답니다. 그리고, 어, 또 하나 구경, 요 아이는요, 어, 예쁘죠? 소인제금이에요. 제가 금은 별로 안 샀다 그랬잖아요. 요 아이는 구입한 지 얼마 안 됐는데, 어, 제가 금 중에 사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였어요. 소인제금이 너무 예쁜 거예요. 색상이 굉장히 예뻐요. 예쁘죠? 그리고 한 번씩 농원 갈 때마다, 어, 눈여겨봤는데, 어, 요렇게 예쁜 아이는 없었어요. 왜냐하면 이 금이 뭐 한쪽만 요렇게 있다든지 뭐 복판에만 있다든지 이런데 금이 요렇게 골고루 요렇게 있는 거는 제가 잘 못 봤거든요. 그리고, 그리고 가격을 물어보니까 이제 여름이 되니까 농원에서도 조금 이 조금 싸게, 어, 판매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어, 요 아이를 어, 이만 원에 줬거든요. 어, 보통 이만 원짜리는 요보다 어, 머리수도 작고 어, 금도 이렇게 골고루 안 퍼져 있고 한 곳에만 있고 이랬는데, 아, 요 아이는 딱 보는 순간 어, 여름이 다 다가와도 어, 이거를 놓치면은 제가 후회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어서 어, 데리고 왔어요. 그, 그 대신에 요 아이도 동형다육인지라 어, 여름에 진짜 조심해야 되는 아이에 속하는데, 하여튼 제가 요 아이는 어, 넘길 수가 없어서 제가 과감하게 데리고 왔어요. 그 대신에 이제 요 아이는 또 어떻게 심어주었나 하면은, 보통 아이를 데리고 오면은 곧바로 그날 어, 제가 빨리 심어주거든요. 근데 요 아이는 아무래도 뭐 좀 까칠하다 하니까 어, 집에 어, 적응할 수 있도록 어, 오 일 동안, 오 일 동안 적응을 시켰어요. 어, 금방 분갈이를 안 해줬죠. 요 아이는. 어, 오 일 동안 집에 어, 내 베란다 환경에 적응을 시킨 다음에 어, 오 일 있다가 어, 심어줬는데, 어, 요 아이들은 이 포트에서 분리를 해보니까 어, 그, 그 농원 사장님께서 어, 금들을 갖다 좀 제, 잘, 어, 그걸 해야 돼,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 흙, 흙이 다르더라고요. 흙을 아주 좋은 흙을 넣어서 어, 해놓는 상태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좀 까칠한 아이일수록 원래 있던 흙을 같이 섞어주면은 어, 적응을 잘한다고 해서 어, 원래 심겨져 있던 흙, 어, 반틈 넣고 어, 제가 갖고 있던 어, 어, 혼합, 어, 섞어 놓은 흙 그거 반틈 넣고 요, 그렇게 섞어서 어, 넣어주고 어, 심었어요. 그래서 어, 지금 보니까 어, 자리를 잘 잡은 것 같아서 제가 어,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. 어, 괜찮겠죠? 그래서 음, 좀 뭐 여름에 위험한데 어, 좀 뭐 굉장히 더울 때는 뭐 거실로 조금 시원한 데 들으든지 그렇게 할 생각으로 어, 너무 아까워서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서 제가 데리고 왔답니다. 소인제금 음, 정에스 화분에, 정수분 화분에 이렇게 심어줬어요. 예쁘죠? 소인제금이에요. 예, 요렇고요. 어, 그리고 요 아이는 흑, 흑사예요. 흑사.
요 아이도 어, 한 구 년이 넘은 것 같아요. 십 년 접어든 것 같은데 한 삼 일 전에 어, 물 주었더니 어, 윤기도 좀 나고 조금 어, 푸릇푸릇하죠. 좀 초록초록합니다. 그런데 어, 물, 물이 요 고동빛도 있고 어, 예뻐요. 어, 요 아이는 제가 초보 때, 어, 오천 원 줬을 거예요. 지금보다 훨씬 작았죠. 옷, 어, 머릿수가 한 몸인데, 어, 너무 예뻐서, 어, 구입했거든요. 어, 지금 머릿수는, 어, 그대로인 것 같아요. 자구를 안 달아줘요. 분지도 안 하고. 모르겠어요. 그 분지, 얼굴수가 많아지는지 <laughs> 그냥 뭐 무심하게 그냥 보, 보다 보니까. 근데 제 생각에는, 어, 머릿수는 그대로인 것 같은데 이제 키가 커지고 몸체가 이제 굵어지고 그랬던 것 같아요. 요 아이 굉장히 착하게 진짜 무던하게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. 혹시 이웃님들도 농원에 가셔서 흑사, 어, 요렇게 머리수 많은 아이 뭐 오, 육천 원짜리 하나 사서 이렇게, 어, 묵은둥이 대품으로 키우시면은 하나씩 요래, 어, 베란다에 있으면 웅장하기도 하고, 어, 괜찮아요. 얘는 물을 오랫동안 안 주어도, 어, 아무 탈 없고 오므렸다가 물 한번 주면은 요렇게 푸릇푸릇 요래 싹 피지면서 싱싱하고 괜찮아요. 그리고 가을 되면은 또 물이 아주, 어, 붉게 물든답니다. 흑사예요. 요렇게 몇 개, 어, 눈에 보이는 아이 데리고 와서, 어, 구경 한번 시켜드리려고 이렇게, 어, 영상을 찍어 본답니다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